제가 또 괴수, 몬스터, 귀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취향의 근본이 되는 것은 포켓몬스터였습니다. 포켓몬스터라는 IP는 1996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굉장히 역사가 유구한 작품입니다. 이렇게 역사도 깊고 팬층도 두둑한 IP다 보니까 온갖 포켓몬에 관한 찌라시들이 빠르게 퍼져가고 있는 추세예요. 특히 괴담, 포켓몬 관련 괴담 5개 이상 모르면은 괴담 마니아 아니죠. 왜 그런 귀여운 포켓몬들 가지고 그런 이상한 이야기를 자꾸 만드냐에 대한 논문을 오늘 읽어보았습니다. 전혜정, 그림자의 감지, 귀여운 포켓몬의 괴담 분석. 포켓몬과 괴담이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그런 심층적인 분석을 하기 전에 일단 포켓몬스터 괴담을 좀 예시를 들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파라섹트 괴담이랑 두 번째가 메타몽 괴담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셨어요? 이거 두 개 한국 사람이 만든 거래요. 고북손의 포켓몬 괴담이라는 네이버 게임 에디터가 계신데 그분이 창작한 한국 사람 파라섹트 괴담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 무인편 애니메이션 44화에 파라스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파라스가 진화를 되게 하기 싫어하고 계속 거부를 합니다. 근데 거북손 씨가 여기서 파라스가 진화를 거부한 이유는 파라세트가 되는 순간 죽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 증거는 바로 파라세트가 동충하초 포켓몬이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동충하초라는 풀은 곤충 같은 것을 숙주 삼아서 거기서 기생을 하는 풀이잖아요. 파라스라는 포켓몬을 자세히 보시면 등에 버섯 두 개가 조그맣게 달려있어요. 아직까지는 지배를 당하지 않은 그냥 자라나기만 한 그런 상태인데 파라세트가 되면은 버섯이 이따시만해지고 그 밑에 있는 벌레의 눈이 초점이 나가 있고 울음소리도 되게 그냥 무감정해지고 이러한 특성을 봤을 때 파라세트는 버섯에게 이미 지배를 당한 상태의 벌레가 아닌가. 애니메이션에 등장한 파라스는 파라세트로 진화하는 순간 닥쳐올 본인의 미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진화를 거부한 것이 아닐까라고 거북손 씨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메타몽 괴담. 메타몽이라는 포켓몬은 변신이 가능한 포켓몬이에요. 근데 이 메타몽이 쓰는 변신이라는 기술은 뮤라는 포켓몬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유일하게 이 두 마리만 포켓몬스터 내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뮤가 변신 기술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모든 포켓몬들의 유전자를 갖고 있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유전자 막 실험을 당하기도 하고 작품 내에서. 근데 뮤랑 메타몽 뭔가 자세히 보면은 몸무게도 비슷하고 키도 비슷하고 색깔도 비슷하고 메타몽이 모든 종족값이 똑같은 숫자인데 뮤 또한 모든 종족값이 똑같은 숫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게임 내에서 출몰하는 지역이 똑같다고 합니다. 아까 뮤가 유전자 실험을 당했다고 했잖아요. 그 실험이 행해진 곳이 포켓몬 저택이라는 곳인데 그곳에서 메타몽이 등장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거기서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뮤츠라는 뮤의 진화체가 도망쳐가지고 서식하게 된 곳이 블루시티 동굴이라는 곳이거든요. 거기에서도 메타몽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고복손 씨가 주장을 하고 싶은 건 메타몽은 바로 뮤의 유전자 실험에서 실패를 한 돌연변이 개체가 아닌가, 뮤츠가 되지 못한 어떠한 존재가 아닌가 라는 거죠. 이 고복손 씨가 제작한 두 가지의 사례만 보더라도 귀엽고 아기자기한 포켓몬한테서 기이하고 그로테스크한 무언가를 끄집어내는 것이 포켓몬 괴담의 공통적인 이야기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포켓몬 괴담들도 사실 그런 형태죠. 슬리퍼라는 최면을 거는 포켓몬이 있는데 그 친구가 알고 보면은 어린애들을 최면을 걸어서 맨날 납치를 해간다 라는 괴담이 있고, 덩쿨이라는 덩굴 포켓몬이 있어요. 꼬불꼬불한 덩굴. 그 친구가 태초마을 근처에 있는 어떤 호숫가 근처에서만 발견이 되는 그런 포켓몬인데 그 호숫가에서 놀던 소녀가 물에서 익사를 하면서 변종이 된 그런 포켓몬이 아닌가 라는 그런 괴담도 있고, 이 밖에도 정말 수많은 포켓몬 괴담이 존재를 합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이 논문에서는 귀여움이라는 단어가 애초에 부정적인 특성을 많이 지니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귀여움과 그로테스크함의 관계부터 살펴볼게요. 그로테스크라는 단어는 15세기 말 로마 유적에서 발굴된 미술작품 그로테스크 양식에서 기원을 합니다. 명확성, 질서, 대칭 이런 것들을 파괴함으로써 오는 쾌락 혹은 유희를 즐기는 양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파괴됨으로써 발생되는 섬뜩함, 무서움 또한 그로테스크하다고 불렀다고 해요. 즉 그로테스크라는 것은 쾌락과 공포가 동시에 공존하면서 발생하는 감각적 분열을 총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카와이의 제국 일본이라는 책을 쓴 요모타 이누히코는 귀여움이라는 단어가 이 그로테스크함과 굉장히 많은 관계성을 띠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사용하는 귀여움이라는 단어가 언뜻 아름다움과 가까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추함, 그로테스크함과 조금 더 가깝다는 뜻이죠. 되게 아름답다라는 것은 좀 먼 존재, 경외감이 드는 존재를 아름답다고 지칭을 하는데 귀여움 같은 경우는 친근하고 익숙하고 다가가기 쉬운 그런 존재로 느껴지죠. 그러니까 즉 아름다움과 귀여움은 사실상 대비가 되는 관계입니다. 반면에 그로테스크함은 불쾌하지만 약간의 동정심이 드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귀여움 또한 그렇게 동정심이 드는 특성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그로테스크함과 귀여움이 꽤 맞닿아 있는 관계가 아닐까. 바로 그러한 관계성 때문에 일본 내에서는 키모카와, 구로카와, 야비카와 이러한 유행어들이 생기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분 나쁜데 자세히 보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들을 키모카와, 구로카와라고 말을 하거든요.
즉 사람들은 끔찍하고 그로테스크한 무언가를 귀여움의 대상으로서 소비를 한다는 것인데, 프로이트는 uncanny라는 감정에 대한 논문을 쓴 적이 있는데요. Uncanny는 뭐 두렵고 낯설고 공포스러운 뭐 그런 감정이죠. 이런 uncanny라는 감정이 낯선 상대보단 친숙함과 관계가 있다고 프로이트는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이먼 메이는 귀여움에서 이런 uncanny라는 감정에 매우 특정적인 표출 방식이 보인다고 했었고요. 친숙한 것과 낯선 것을 나란히 배치를 하는 전략을 통해서 귀여움을 보다 효과적으로 강조를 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흔히 우리가 귀엽다고 말할 수 있는 생명체들은 인간의 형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잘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끔찍하고 그로테스크한 것에 가까운 그런 존재들이 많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귀엽게 보이는 이유는 아까 사이먼 메이가 주장한 대로 낯선 것과 친숙한 것을 일치시키는 전략을 통해서 귀엽게 보이기에 만들었을 뿐인 거지, 실제 그 사물이 정말 본질적으로 귀여움이라는 특성을 갖고 있는 것이냐 하면은 아니라는 거죠. 즉 이누히코는 귀여움이라는 정의가 굉장히 얄팍한 사회적인 약속에 불과하고 이 약속이 깨지는 순간 귀여움이라는 대상은 한낱 그로테스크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귀여움과 그로테스크가 한 끗 차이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귀여움이라는 단어가 근본적으로 부정적인 뜻을 많이 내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영어나 일본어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언어에서는 귀엽다라는 단어가 되게 부정적이고 안 좋은 뜻을 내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즉 귀여움은 그로테스크라는 부정적인 단어와 관계성을 갖고 있고 또 어원상으로 굉장히 안 좋은 뜻을 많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귀여움이라는 단어 자체가 실제로는 굉장히 부정적인 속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괴담과 연결 짓기가 굉장히 쉽다 라는 것이 이 논문의 주장입니다. 그러면 왜 하필 포켓몬스터 이렇게 유독 괴담이 많을까요? 다른 귀여운 것도 많은데. 그것은 포켓몬스터가 앞서 말했던 귀여움이 갖고 있는 양면성을 극단적으로 잘 드러내게끔 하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즉 포켓몬스터가 귀여운 동시에 그로테스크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동물 행동학자인 콘라트 로렌츠가 어린 아이 혹은 동물 새끼한테는 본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대상에게 보호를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신체적 특성 혹은 행동이 존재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유아도회라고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어린애들의 머리가 큰 거, 눈이 큰 거, 팔다리가 짧은 거, 행동이 서툰 거, 이런 특성들이 다 보호 본능을 자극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성이라고 하는 거죠. 즉 생물학적 특성상 우리는 이렇게 유아도회적 성격을 지닌 존재를 딱하고 안쓰럽고 보호해주고 싶고 귀여운 존재로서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 아드리안 데이비드 척이라는 사람은 귀여움이 가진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거기서 보인 바로는 작게 통통 뛰어다니는 움직임, 조그만한 크기, 부드러움, 고채도, 높은 목소리 등등이 귀여움의 특성이라고 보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포켓몬을 볼 때 귀엽다고 느끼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포켓몬이라는 존재는 트레이너인 나의 명령을 절대적으로 따르고 나를 사랑해주고 포켓볼이라는 조그만한 볼 안에 수납을 할 수도 있고, 이러한 특성이 또 사람들의 소유욕을 자극하기 때문에 귀엽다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포켓몬스터가 갖고 있는 몬스터적인 특성을 자주 잊어버리곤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실제로 포켓몬은 외관적인 특성상 우리가 귀엽다고 인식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많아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포켓몬의 모습은 너무 기이하고 그로테스크합니다. 실제로 그러한 존재가 우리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이상하죠? 그리고 포켓몬스터는 어디까지나 몬스터이기 때문에 반드시 통제가 가능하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나의 포켓몬이라고 할지라도요. 포켓몬 게임에서는 트레이너가 특정 레벨이 넘지 못하면은 길들이지 못하는 포켓몬들이 존재합니다. 즉 포켓몬은 본인의 트레이너가 본인보다 약하다고 판단하면은 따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애니에서도 나오죠. 리자몽이 지우를 따르지 않는 모습이. 이렇게 포켓몬은 양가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귀여움이 갖고 있는 양면적인 특성을 단적으로 잘 드러내는 것이 포켓몬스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타임. 포켓몬스터라는 IP에는 굉장히 수많은 괴담이 존재한다. 그리고 그 수많은 괴담들은 공통적으로 귀여운 존재를 섬뜩한 존재로 만듦으로써 완성이 된다. 그렇다면 왜 포켓몬이라는 귀여운 존재에게서 이렇게 그로테스크하고 끔찍하고 기이한 괴담을 발견해내는 것일까? 그것은 애초에 귀여움과 그로테스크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귀여움이라는 단어 자체가 부정적인 뜻을 많이 내포하고 있었다. 어원 자체가. 이렇게 귀엽다라는 단어 자체가 원체 양면적인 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괴담과 연결짓기 쉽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왜 하필 포켓몬스터에 이렇게 많은 괴담이 존재하는 것일까? 그것은 포켓몬스터가 귀여움이 갖고 있는 양면적 특성을 단적으로 잘 드러내주기 쉬운 그런 매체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귀여운 작품을 보고 끔찍한 괴담을 떠올리는 것은 애초에 그로테스크함과 귀여움이 공생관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심리학적 특성상 떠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이다 라는 것이 이 논문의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포켓몬스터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아동 만화들이 당연한 듯이 괴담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짱구는 뭐라고 했지? 막 짱구가 자폐하여가지고, 도라에몽은 뭐더라? 그 뭐 노진구의 상상 이야기다. 텔레토비도 막 그 뭐임? 막 마약했다고 했나? 뭐 그런 이야기고, 제가 좋아하는 이 뮤짱도 얼핏 보기엔 귀엽지만 어떠한 그로테스크함을 갖고 있을까요? 이 달팽이도 어떠한 그로테스크함을 갖고 있나요? 우리가 귀엽다라고 느끼는 것은 대부분 이질적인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비인간의 형태를 띈 캐릭터도 그렇고 사람들한테 하는 말들도 애교 이런 것도 사실 되게 인위적이잖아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귀엽다는 말이 칭찬인 걸 알면서도 뭔가 이상했거든요. 늘. 그 거부감이 어디서 오는가 했는데 이 논문 말만 따나 정말 귀여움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런 감정을 느꼈나? 귀엽다라는 것이 태초부터 있는 본질적인 어떠한 특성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그저 사회적 약속이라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 labeling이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진짜 귀엽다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 <laughs> 그게 왜일까? 정말 귀엽다라고 말해주는 사람들은 칭찬의 의미로 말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내색하지 않으려고는 하지만 저 스스로 되게 많은 관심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귀엽다라는 단어에 대해서. 근데 귀엽다는 약간 권력자가 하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런 거야. 뭐 예쁘다라고 하는 사람한테 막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으려고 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귀엽다라고 말하면서 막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는 미친놈들 많잖아? 그런 느낌. 귀여운 존재는 지 손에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싫은 것 같기도 하고. 귀여움이란 단어가 되게 그렇지 않습니까? 뭘 해도 귀엽다라는 판정을 받아요. 내가 화를 내든 생쇼를 하든 뭐라고 하든 다 귀엽다라고 하잖아. 진짜 미묘한 감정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다. 딱히 특정 누구를 가리키는 거 아니고요. 그냥 제 인생에 있어서 저는 되게 옛날부터 귀엽다라는 말에 거부감이 심했어요. 귀엽다를 대신할 수 있는 말은 그렇다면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 우리는 귀엽다를 언제 사용하는가? 약간 내가 봤을 땐 귀엽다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뭉뚱그리는 경향이 좀 심한 것 같아. 아무런 사고회로도 거치지 않고 쓰는 게 귀엽다라는 말이잖아. 오히려 무언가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싶지 않을 때 귀엽다라고 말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귀엽다라는 단어 대신 직관적인 말을 하는 거 어떨까요? 너 약간 보라색이네? 리본이 진짜 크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내 생각에 귀엽다라는 단어는 이미 구제불능이야. 구제불능인 것 같고 그 대신 약간 뭐 사랑스럽다. 귀엽다보다는 사랑스럽다가 약간 레어한 단어기도 하니까 좀 더 진짜 같은 느낌이야. 사랑스럽다라는 말 참 좋은 것 같은데 사랑스럽다라는 말이 보편적으로 쓰이게 됐으면 좋겠다. 포켓몬 세계관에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화면에 막 지나가는 순간들 있잖아요. 그 일상에 스며든 포켓몬, 포켓몬 진짜 일상처럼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짤이 있거든요. 무슨 카운터에 화분이 있는데 그 화분에 꼬마오리 꽂혀 있어. 그게 너무 귀여워. 저는 그 짤 너무 좋아해요. 귀여운 포켓몬들은 실전에서 쓸 수 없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귀여움 그 자체가 그냥 존재의인 그런 포켓몬들이 간혹 있는데 또 이제 한국 포켓몬 챔피언 박세준님이 귀여움의 대명사인 파치리스를 가지고 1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미친 낭만. 근데 저는 솔직히 파라세트랑 메타몽 괴담도 되게 진짜 같거든요. 실제로 포켓몬에 등장하는 이야기 중에서도 되게 creepy한 게 많잖아요. 그래서 괴담이 진짜처럼 들리는 게 큰 것 같아요. 오늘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